오디세이 교육농장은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을 준비 중이다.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을 위해 AI 전문가 좋은세상바라기 최병석 대표와 협력하여 현장 코칭과 매뉴얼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는 AI 지피티즈를 활용해 교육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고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을 위한 서류 심사 준비를 철저한 준비를 마치고 고도화 작업을 위해 교육 프로그램의 매뉴얼화 작업에 들어갔다. 특히 곤충 모양 쌀 쿠키 만들기 체험을 통해 오감만족 교육을 제공하며 농촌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기 시작했다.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은 농촌에서 운영되는 체험농장이 일정한 기준을 충족했음을 인증하는 제도다. 이 인증은 농장의 교과 연계 교육 프로그램 시설 운영 방식 등이 교육적 효과를 높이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는지를 평가한다. 품질 인증을 받으면 농장은 신뢰도를 높일 수 있으며 더 많은 교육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오디세이 교육농장은 이 인증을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더 많은 참여자들에게 안전하고 유익한 교육 경험을 제공하고자 계획하고 있다. 오디세이 곤충교육농장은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을 준비하기 위해 지난 오월부터 현장 코칭을 시작했다. 현장 코칭은 AI 활용 농촌교육농장 컨설팅 전문기관 좋은세상바라기 주식회사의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 구글 공인 트레이너가 주도했으며 다양한 AI 지피티즈를 맞춤형으로 설계 제작하여 제공함으로써 스스로 컨텐츠와 서류 심사 전과정을 진행하였다. 주요 활동으로는 AI 지피티즈의 매퍼를 통한 주제중심 마인드맵 그리기, 스쿨넷의 체험교과 분석, 에듀티처의 교육활동 매뉴얼 및 계획안 작성과 시나리오 작성, 목고의 활동 지용 퀴즈 만들기 코스의 다회차 교육 프로그램 커리큘럼 기획 및 교육활동 계획안 자동 작성 딱딱의 학년별 교육활동 계획안 작성이 포함되었다. 또한 이십사일 월요일 안산대부도 오디세이 곤충농장 체험관에서 교육 프로그램의 시연 및 리모델링 과정이 진행되었다. 이 과정에서 교육 프로그램의 각 요소별로 점검하고 각 과정마다 사진 촬영으로 매뉴얼을 비주얼화하였고 개선점을 반영하여 최종 매뉴얼 작업을 마무리했다. 특히 곤충 모양 쌀 쿠키 만들기 체험은 평일 교육기관 및 유치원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의 큰 호응을 기대하고 있으며 교육적 효과와 오감 만족 체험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준비하고 있다.
이번 시연을 통해 매뉴얼의 구체적인 내용이 사진 촬영과 함께 디지털 문서화되기도 하였다. 특히 오디세이 교육농장의 품질인증 준비 과정에서 에이아이 지피티즈의 다양한 역할이 돋보였다. 에이아이 지피티즈 전문가 최병석 대표는 각 전문 분야에서 교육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 주제 중심 마인드맵 그리기의 고수인 매퍼는 교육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이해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체험교과 분석 전문가인 스쿨넷은 교육 프로그램의 효과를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했다. 교육활동 매뉴얼과 계획안 작성에 전문성을 가진 에듀티처는 구체적인 시나리오와 실행 계획을 작성하여 현장 운영을 원활하게 했다. 활동지 겸용 퀴즈 만들기 전문가 먹고는 재미있고 유익한 퀴즈를 제작하여 교육 참가자들의 흥미를 유도했다. 다회차 교육 프로그램 커리큘럼 전문 기획자인 코스는 여러 회차에 걸친 교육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기획하여 지속적인 학습을 가능하게 했다. 학년별 교육활동 계획안 전문가 딱딱은 각 학년에 맞춘 교육활동 계획을 작성하여 맞춤형 교육을 제공했다. 이렇게 에이아이 지피티즈와의 협업을 통해 오디세이 교육농장은 품질 인증을 위한 서류 심사 준비를 완벽하게 마칠 수 있었다. 오디세이 교육농장에서 진행된 곤충 모양 쌀 쿠키 만들기 체험은 새롭게 시도하는 체험교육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었다. 이 체험은 참가자들에게 오감 만족의 경험을 제공하며 곤충에 대한 지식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쌀을 이용해 다양한 곤충 모양의 쿠키를 만드는 과정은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직접 반죽을 만들고 다양한 색상의 생지를 만들어 다양한 곤충 모양을 곤충의 기초적인 해설과 설명을 통해 단계별로 쿠키를 만들게 된다. 구워진 쿠키는 창의적인 모양이지만 곤충의 생김새를 생생하게 재현해 즐거움과 함께 곤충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곤충의 생태와 중요성에 대해 배우고 직접 만든 쿠키를 맛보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특히 이 교육 프로그램은 교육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 곤충의 형태와 특징을 자세히 관찰하며 학습하고 손으로 직접 만들며 창의력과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을 준다.
또한 체험을 통해 얻은 지식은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적용될 수 있어 교육의 지속성을 높인다. 시연을 통해 촬영된 사진들은 매뉴얼에 포함되어 체험과 정의 각 단계를 시각적으로 이해할 수 준비하였다. 오디세이 교육농장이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을 준비하면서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는 다양하다. 먼저 품질인증을 통해 교육농장의 신뢰도가 크게 향상될 것이다. 이는 교육 참가자들에게 안전하고 유익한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것이기 때문이다. 더불어 품질 인증을 받은 농장은 다양한 공공 프로그램과 협력할 기회를 얻어 교육 사업의 확장을 도모할 수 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의 개발은 미래 교육의 방향을 제시한다. 에이아이 지피티즈와의 협업을 통해 체계적이고 창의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참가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 특히 곤충 모양 쌀 쿠키 만들기와 같은 체험형 교육은 참가자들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며 교육의 재미를 더한다. 이러한 체험형 교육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또한 오디세이 교육농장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혁신적인 교육 방식을 지속적으로 도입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농촌 교육의 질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더 많은 참가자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오디세이 교육농장은 에이아이 전문가와의 협업을 통해 농촌교육농장 품질인증 준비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에이아이 지피티즈의 다양한 기술과 노하우를 활용하여 교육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고 곤충 모양 쌀 쿠키 만들기와 같은 체험형 교육을 통해 참가자들에게 오감 만족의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오디세이 곤충농장의 김문성 대표와 에이아이 활용 농촌교육농장 컨설팅 전문기관 좋은 세상바라기 주식회사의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 구글 공인 트레이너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농촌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해가고 있다.